마이너스 2의 제곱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2를 두 번 곱하는 거지. 그러니까 4가 되지. 세 번 곱하면 어떻게 돼? 4에다가 마이니까 마6, 마8 나왔나? 네 번 곱하면 어떻게 돼? 3개가 마8이고 16이 되겠지. 부호가 자꾸 바뀌지. 그러니까 지수가 홀수번 곱하면 마이너스야. 마이너스를 홀수번 곱하면 마이너스를 홀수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짝수 곱하면 플러스로 바뀌는 거야. 그럼 플러스를 홀수 곱하고 플러스를 마이너스, 저기 짝수번 곱하면 어떻게 돼? 그건 똑같아. 그럼 마이너스 3의 제곱은 몇이야? 9야, 마이너스 3이야? 9야. 마이너스 3의 3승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마이너스 27. 응? 그냥 분배 법칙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10 곱하기 2 더하기 3 하면 어떻게 돼? 10 곱하기 2 더하기 10 곱하기 3 이렇게 전개할 수 있다. 이게 분배 법칙. 그다음 얘는 32, 얘는 마이너스 125 이렇게 나오겠지. 이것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48을 곱해 이렇게. 이게 약분돼서 28이니까 얼마야? 22가 되겠지. 45 곱하기 15분의 4 마이너스 45 곱하기 9분의 2 3, 4, 12 10이니까 2 나왔나?